오늘도 오늘은 이제 그 집에 있는 이제 남은 고기를 이제 삶아 갖고 왔어요. 주려고. 이따 한번 또 그 밥 먹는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고 하는데 한번 또 서열 같은 거 복종심을 오기 위해서 한번 건드려 볼게요. 많은 게 좋습니다. 근데 하도 으르렁거림이 많은데 그 <clears throat> 으르렁거림이 이제 에, 개들의 의사표현이다. 사람들은 하지마 왜 그래요 막 욕을 할 수도 있고, 에? 그런 건 이제 개들은 의사표현으로서 이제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아이고 자기가 이렇게 몇 년을 이렇게 애지중지 키운 개가 으르렁하는 게 결코 좋은 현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놔둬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뭐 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제 이미 익숙해져 가지고 주인도 이제 어차피 못 고치고 그 상황이나 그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니까, 아, 크게 이제 으르렁이 중요하지 않다, 의사표현이라고 생각하는데, 에, 그 매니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아하죠, 으르렁거림을. 근데 저도 그 서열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저도 이제 개 처음 키울 때 으르렁거렸습니다. 지금까지 안 으르렁거린 게 아니에요. 주사 놓을 때 얼머부리다가 그다음에 먹고 있는 거 고기 좀 어찌 손 한번 대보다가 으르렁거림을 겪었습니다. 키웠을 때 잡지 못했을 뿐이죠. 그 당시에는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그런데 이제 에, 저는 이제 어차피 경험이 쌓이고 그래봐야 아는 건데, 하여튼 으르렁거린 거는 어, 좋지 않다. 그리고 이제 가, 그 오늘은 이제 따로따로 운동시키고 할 겁니다. 한, 한 번에 이제 세 마리 풀면 또 산으로 올라가야 돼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오늘은 이제 저도 일이 있고 해서 어, 각자 위해서 이제 일단 둘이만 데리고 왔습니다. 멧돼지가 내려왔는가 봅니다. 자주 내려오는 곳이거든요. 네, 축축한데 아직 땅이. 예. 지금 둘이가 내질을 하고 있는데 허공에다 대고 어, 뭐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뭐가 냄새가 난가 본데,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어차피 소리를 크게 내볼게요. 어차피 이 상태에서 멧돼지가 숨어 있다. 예를 들어 이런, 꼭 여긴 아니라도 이런 것 같은 경우에 멧돼지를 봤습니다. 저도 한 이백 근 되는 외톨이 놈인데, 이놈 말고 이제 예전에 그 별똥별이라는 암놈을 데리고 왔는데 딱 이런 환경에 산에 올라가기 전에 저 윗뱀인데 아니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저기 덤불숲 같은 데를 들어가는 게 킁킁 하면서, 그래서는 이런 상태는 고라니는 이미 캐치가 돼서 이제 빠져나가버든지 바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고라니 같은 경우는 아니구나 해서 그냥 바로 사람과 가까운 거리라 걔도 꽁이나 있는가 보다 했는데 갑자기 쿡쿡 소리하면서 덤불이 들쓰면서 돼지가 한 이백 건짜리가 일어서 본 겁니다. 아, 걔가 이제 움찔했죠. 저도 이제 거리는 한 이십 미터, 한 삼십 미터는 안 넘어가고 그 정도 안 짜겠는데 쫄아버렸죠. 그래도 공격은 안 들어온다 그 얘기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보면은 이제 도심에서는 일단 그 정신 나간 멧돼지를 일단 피해야 되고요. 이렇게 숨어 있을 때 멧돼지 같은 경우 그렇게 그 사람 공격한 다음 이미 내려왔을 때 준비를 하고 있다가 받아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안 한 거예요. 개가 없었으면 못 찾았으면은 사람이 이렇게 옆에를 지나가도 안 일어선다 그겁니다. 근데 이제 개가 발각을 했으니까 이제 일어섰지요. 쿡쿡 하죠. 뒤로 빠져나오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뭐 그 야생 멧돼지가 사람 있는데 뭐 보고 막 바로 덤비고 그러지 않습니다. 막 그것은 좀 뭘 알아봐야 돼요. 일하고 있는데 뭐 밭에 죽었다 이런 것들은 좀 알아봐야 되고, 그래서 그냥 빠져나오면은 그 아무 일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다가도 쿡쿡 합니다. 그냥 돼지가 일어섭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이 피하면 되지, 이렇게 모르는 길 가다가도 막 돼지가 숨어 있다가 막, 어? 호랑이나 표보면 육식동물 같이 막 먼저 선 공격을 하고 그러지는 않더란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봄철에 새끼 키울 때는 이제 더 조심해야 되죠. 그때도 쿡쿡 소리가 납니다. 빠져나오면 돼요. 근데 모르고 막 들어갔다든지 새끼가 있다 해서 막 잡는다든지 그런 건 하면은 받아볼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야생의 멧돼지는 어, 사람을 보고 먼저 공격하는 일은 매우 드물다. 그래서도 그 이렇게, 예, 그 이렇게 그 멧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아침에 이른 시간에 오거나 뭐 저녁 늦, 늦 시간에 오면은 이렇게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 예, 그거는 이제 쿡쿡거리면 이제 뒤로 피하면 된다는 얘기죠. 이제 순서를 나눠서 어, 삼순이하고 땡이, 예, 예, 짬산행이죠. 세 마리를 같이 풀어서 이제 산으로 올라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제 각각 이십 분이나 삼십 분씩 짬산행을 하고 고기를 주고. 근데 올해는 그 독사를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다 보면 재작년부터 몇 번, 몇 번씩 보는데 올해는 한 마리도 못 본 것 같은데, 여기도 그러고 여기서도 멧돼지를 봤고요. 저 위에서 한 오 미터에서 만나가지고 깜짝 놀라고 서로 멧돼지가 더 빨리 도망가 본 경우도 있고, 오소리도 봤고, 어, 하여튼 숲에가 뭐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삼순이랑 땡이를 이렇게 데리고 오는데, 원래 정확한 어, 성능을 알아보려면 땡이 같은 경우는 오 개월, 육 개월 돼가는데 이때 단독으로 데리고 와봐야 됩니다. 이때 삼순이나 그 둘이 없이 땡이 단독으로 데리고 와서 수생력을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 확실히 두 마리, 세 마리 가는 것보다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이 개의 성능을 확실히 알고 싶다 할 때는 단독으로, 어, 무조건 단독으로 부려보면은 어, 코 쓰는 거나 수생력이나 이런 게 확실히 짧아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두 마리, 여러 마리 가든 혼자가 가든 상관없이 어, 다니는 놈들이 있어요. 그런 놈들이 이제 소위 이제 좀, 어, 끼를 타고난 놈들이죠. 근데 대부분은 보면은 어, 단독으로 부리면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예, 고기를 이게 남은 걸 삶아 가지고 왔어요. 개들한테는 최고의 특식이죠. 한번 이제 줘볼까 합니다. 어, 둘이부터 잠깐 잠깐 됐어. 여기 있고 먹어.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고기를 싹 줬어요. 이제 어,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고 하는데 우리 이제 복종심 같은 거잖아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혹시나 손으로 주눌 때는 안 먹는다 그러는데 이제 입으로 먹을 때도 봅시다. 입으로 먹을 때도 굳이 이런 것까지 안 해도 되는데 입에다가 이렇게 이제 어, 알아서 많이 먹고 먹고 있는 걸 입에 손으로 어, 그래 소, 손으로 이불까지 빼도 입, 빼도 이렇게 으른거지 않게끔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방구는 이제 지나가고 너무 개니까 너무 개 괜히 너무 개는 상관없죠. 자기가 애주증주 키운 개가 흐르는 것이 문제지 너무 개는 안 만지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땡이 땡이도 이제 육 개월 차인데 아니 설마 설마 지금 정신이 없잖아요. 다른 개들은 지금 조심히 먹는데 가만히 있어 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에휴, 그 귀를 길어놔야 됩니다. 가만히 있어. 어렸을 때 이렇게 귀를 못 들어놓으면 으르렁거려요. 그래서 지금은 정신없이 먹지만은 항상 그 절대 먹을 때도 으르렁거림이 없이 으르렁거렸죠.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지금 이제 이거는 차차 나아질 건데, 예, 이런 복종심을 키우는 게 좋고, 예. 둘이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신사예요. 뭐 뺏을 것도 없습니다. 그냥 손만 대면 지가 피해버려요. 그래서 이제 둘이 같은 경우, 청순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데, 이것이 이제 왜 중요하느냐. 그 으르렁거림이 이게 이 개가 특별해서 으르렁거리지 않는 건 아니에요. 저도 예전에 키워보면은 그 어렸을 때 서열을 못 잡으면 으르렁거립니다. 으르렁거려버려요. 그걸 겪어왔기 때문에 하는 어렸을 때부터 땡이 보셨죠. 엄청나게 막 정신없이 퍼먹잖아요. 그때 잘못하면 입이 들어온지 으르렁 한다고요. 근데 바로 어렸을 때 예, 이제 서열이 확실하니까 이제 감히 으르렁을 못 하는 거죠. 예, 그런 게 있다. 밥 먹을 때는 개는 건드리지 마십시오. 웬만하면은.
청순이 같은 경우도 어, 따로 주고 왔죠. 그래도 와, 그러면 쫄아면 이렇게 안 쫄아도 되는데 쫄아보 내가지고 입에 물 때도 손을 대도, 예, 묶고 있는 걸 그냥 손에 뺐을 때도 어, 그냥 입을 잡아도 이렇게 안 하게끔. 근데 이게 어, 한 번씩 해줘야 된다 그랬을 때 안 그러면 어, 으르렁 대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개들이 특별해서 으르렁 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많이 먹고 고기 다 주고 물 주고 어, 사료 주고, 여러분들이 이제 주인하고 처리 확실해야지 어, 개도 좋고 주인도 좋고 그런 거예요. 어, 그래. 예. 그래서 앞으로 어, 자기가 애지중지 키운 개가 어, 주인한테 으르렁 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에, 사이좋게 잘 지냅니다.